전세 사기 후 해외로 도주한 임대인, 국제소송 가능할까요? 전세 사기 피해자가 임대인의 해외 도주 상황에서 권리 회복을 원할 경우 국제민사소송 또는 형사공조 절차를 고려할 수 있으며, 먼저 국내에서 피해 사실과 금전적 손해를 증명한 후 해외 소재 임대인을 상대로 외국 법원에 민사 청구를 제기하거나 국제사법협력, 즉 엠엘에이 요청을 통해 형사 절차와 자산 추적을 병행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. 실제로는 관할권 문제, 상대국 법제 차이, 송달 절차, 번역문 제출 등 실무적 복잡성이 크며 소송 비용과 시간, 집행 가능성을 사전에 충분히 검토해야 하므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초기 전략 수립과 국제소송 및 강제집행 절차 조력이 필수적입니다. 특히 피해금 회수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국내외 계좌 추적, 부동산 금융자산 압류 가능성 검토, 협력 국가 선정 등 다층적 접근이 요구되며 단순 소송 제기만으로는 회수 성공률이 낮아 체계적 준비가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칩니다.